장흥 유원지 맛집으로 출발합니다. 의정부에서 15분, 20분만 가면 쉽게 갈 수 있는 장흥 유원지 맛집 너나들이 산으로 둘러싸여서 힐링하는 느낌이고요. 가까운 곳에 이런 곳이 있다니 참 좋았습니다. 주차 공간은 널찍했고요. 또 저렇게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평상 아래 물이 있다니 참 놀랐습니다. 더운 여름 무조건 시원한 이곳 너나들이를 추천합니다. 주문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저희는 소갈비살 2인분, 1인당 25,000원, 2인분을 시켰습니다.
야, 진짜 왜 이렇게 비가 오는 거야?
여기는 디저트도 팔고요. 드디어 소갈비살이 나왔습니다. 버섯, 감자, 부추도 푸짐하게 주셨고요. 양이 푸짐한 편이었어요. 반찬은 깔끔했고요. 맛도 좋았습니다. 간도 세지 않았고요. 고기를 굽고 먹기 시작했는데 고기는 신선했습니다.
가니까 여기 사람 많겠다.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제가 11시쯤 갔는데 11시 30분쯤 되니 차들이 빗속에 계속 들어와 테이블이 차기 시작했습니다.
양도 그렇고 괜찮네.
너나들이에서는 계곡이 아니더라도 시원하게 발 담그고 음식을 먹을 수 있었어요. 물도 깨끗하고 비가 와도 발 담그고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고기 질이 어떤 것 같아요?
괜찮아, 그냥.
음. 음.
현장에선 저렇게 물이 뚝뚝 떨어지고요. 아이디어가 참 좋은 것 같았습니다. 날씨가 화창한 날에는 참 가게가 예쁠 것 같았어요. 계곡 느낌도 나고요.
발에 막 물이 닿으니까
음.
실제로 와보시면 참 좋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김치.
그리고 비가 와도 일단 앉는 평상이나 의자가 축축하지 않아서 좋았고요.
아,
메뉴도 다양해서 백숙부터 치즈랑 볶음밥까지 같이 먹을 수 있는 고추장 삼겹살도 있고요.
응?
또 생고기로 저희처럼 구워 먹을 수 있는 고기도 판매를 하고요.
합기라 많이 못 먹어.
지금 어디 가냐고요? 카페 루프탑. 커피 마시러 루프탑으로 향했습니다. 여기는 경치가 참 좋았어요. 가게 안은 참 아담했고요. 여러분 코로나 조심, 몸 조심, 감기도 조심하세요. 안녕.